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자, 오늘은 제목을 화가는 무엇으로 사는가 라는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지금 흰 옷을 입고 있지만 하얀 캔버스를 보면은 굉장히 흥분이 돼요. 왜? 글쎄, 여러분의 색깔, 여러분의 인생의 색깔은 어떤 색입니까? 눈부시겠죠, 물론. 화려강산이고요. 그냥 보기만 해도 입이 딱 벌어질 정도로 찬란한 그런 인생이십니까? 저는 에, 칙칙한 색깔, 그러니까 아니면 무지개 같이 아름다운 알록달록한 색깔일까? 아니면 그린랜드나 저 알래스카 하늘에, 북극 하늘에 보는 오로라 같이 찬란한 인생이 내 인생일까? 늘 예, 그림을 그리면서 생각해 봅니다. 자, 인생은 예, 참 대하 드라마입니다. 팔십 부작인지 백 부작인지 아니면은 중도에 그칠 짧고 굵게 살다 가신 예, 그런 인생일지 모르지만 어쨌든 누구나 대하 드라마예요. 근데 그 하얀 캔버스에 예, 색깔을 채우는 것이 예, 화가입니다. 저는 캔버스를 보면서 여기에 어떤 그림을 그려서 이 그림을 보는 분에게 기쁨과 또 희망과 행복을 줄 수 있을까라는 것을 늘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립니다.
어, 인생 칠십 년, 화업, 그림, 예술 오십 년이란 전시회를 했다고 몇 번 말씀드렸죠. 그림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부와 명예 그런 거를 생각하고 그리면은 그림이 안 됩니다. 화가는 글쎄요, 누구 말했죠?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가 뭐하러 올라가느냐, 그런 이야기에 거기에 있기 때문에 간다라는 어떤 등산가의 이야기가 있죠. 뭐 뉴질랜드의 힐러리 경이던가요? 그러나 저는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한테 무지하게 가난했을 때, 아버지 에노구 하나 사주세요. 여러분, 우리 세대는 아는 분은 알 겁니다. 에노구가 뭔지. 수채화예요. 일본 말이죠. 그 당시만 해도 일본 말이 항상 많이 쓰였던 그런 시절입니다. 근데 아버지가 그걸 안 사줬어요. 사줄 돈이 없었겠죠. 그래서 미술 시간이 되면은 저는요, 친구들한테 도화지 한 장을 얻고 본을 떠주고 또 색깔을 좀 칠해주고 수채화를 빌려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도 항상 우리들 솜씨 교실 뒤쪽에 내 그림이 제일 먼저 걸려 있었어요. 팔자겠죠. 그러나 저는 그 운명과 팔자를 거부하지 않습니다. 남들처럼 화려한 눈이 부신 최고의 인생은 살지 못했지만 하얀 캔버스에 내 그림을 보고 좋아하실, 아니면은 감성에 젖을 그런 그림을 그리는 게 저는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아직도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화가는 무엇으로 사는가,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일부에서 잠깐 말씀드렸듯이 어, 최고의 찬란한 인생을 걷는 건 아니지만 마음속으로는 최고를 달리고 있습니다. 왜? 어, 인생의 여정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꿀맛처럼 살고 계시는 분, 매 시간마다 원더풀 하면서 그냥 찬란한 인생을 사는 분들이 널려 있죠. 물론 그런 사람이 <laughs> 전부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일천만 대도시에 수장으로 있던 분이 한 여성의 매력에 심취되어 자기 인생을 어느덧 그냥 종지부를 찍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 출세의 가도를 달리면서 대통령까지 가능하다는, 에, 그런 에, 길을 걷다가 어느 날 한 여성의 매력에 부동동 빠져가지고 그것도 정당하지 못한 행동으로 자기 인생을 망치는 사람이 있죠. 글쎄요, 그것이 인생이다. 그분은 그렇게 해가지고 천국에서 나는 최고의 사랑을 했을까? 나는 최고의 인생을 살다 왔어 라고 천국 동료들에게 말하겠습니까? 저는요, 돌아가신 그분한테 뭐 제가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뭐에 한 가지 빠지잖아요. 그러면은 자기 인생을 걸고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미술대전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뭐 저 부정이 많으니 뭐 그냥 뭐 가족들이 해먹느니 뭐 돈을 주었느니 많으니 그래서 요즘엔 옛날보다 인기가 작지만 제가 어, 도전했을 때는 저는 뭐 명예도 없고 돈도 없고 백도 없고 줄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가지고 백 호짜리 그림이 백육십삼에 백삼십 점 삼인데 거기다 액자를 해가지고 용달차를 싣고 저기 과천 현대미술관까지 끌고 가서 붙으면 다행인데 떨어질 때는 얼마나 속상한지 몰라요. 물론 고시 패스하는 사람들도 많죠. 보따리 싸가지고 절에 가가지고 몇 년씩 공부해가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기어코 떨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기어코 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미술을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아동 교육에 관한 공부를 좀 했는데 독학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림이라는 것은. 그런데 떨어지니까 배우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새 인생을 설계할 수 있는, 어, 밑바탕을 마련했습니다. 제가 열 몇 번을 도전해가지고 세 번을 상을 받았는데요. 고시 패스한 것만큼 기분이 좋았습니다. 왜냐? 코끼리, 장님 코끼리 만지듯이 더듬거리면서 배웠으니까요. 왜? 남들은 사 년, 육 년 배우는데 저는 거기 아동미술, 아동심리, 미술교육 그런 것만 배웠는데 실기는 뭐 별로 배운 게 없잖아요. 그래서 혼자 터득한 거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루긴 했는데 남들이 그것을 뭐 돈 주고 했느니 뭐 빼기니 뭐 무슨 여론이 안 좋기 때문에 국전이라고 하면 아직까지 크게 뭐 대접도 받지 못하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집니다. 왜? 그 많은 경쟁자들 중에 승리를 했으니까요. 누구나 아침에 일어나서 최고급 호텔에서 잠을 자고 최고급 요리, 고급 레스토랑에서 아침 식사를 하고 우아한 향기 속에 최고급 럭셔리한 자동차를 타고 이렇게 생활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분들이 모두가 다 행복할까요? 저는 그림을 그리면서 엄청 기분, 기분이 좋아요. 매일 기분이 좋습니다. 내 그림을 사갈 수 있다는 그림, 내 그림을 좋아하는 그림, 또 관람자가 감동하는 그림, 그것을 만들 수 있다는 게 행복입니다. 자, 이게 칠십 중반에 걸쳐서 아직까지 생각이 멈추지 않고, 아직까지 도전이 멈추지 않고, 아직까지 그림을 팔아서 먹고 살 수 있다는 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재벌의 딸이 결혼하기도 전에 자살한, 뉴욕에서 자살한 적이 있죠. 누구 누구 뭐 말하기 뭐하지만 우리나라 최고의 재벌의 딸이 돈 많다고 행복이 아니고, 또 일천만 서울시장 그분이 행복이 아닌 것만은 틀림없어요. 글쎄 행복이 느낄 수가 있을 수도 있지만, 작지만 라면을 먹으면서도 최고급 요리라 생각하고 마음이 편하고, 또 하얀 캔버스에 눈부신 칼라를 쏟아붓고 몽환적인 형상을 만들어내고 또 아름다운 감성에 젖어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화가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면 춥고 배고프다는데 선생님 괜찮으세요? 라고 저보고 물으면은 저는 이게 행복입니다 하고 감히 말합니다. 제가 김수영의 미술교실을 <clears throat> 하다 보면 가끔 질문이 오고 또 화실까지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행복해져라, 그림을 그리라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화가는 무엇으로 사는가? 어느 정도 감이 오나요? 저런 바보같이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또 마지막 이야기 할게요.
화가는 무엇으로 사는가? <clears throat> 세끼 밥 먹고 살죠. 그러나 똑같이 세끼 먹으면서 저는 참선을 하면서 백팔 번뇌를 되새기면서, 되새기면서 온갖 명예와 재물, 그리고 찬란하고 눈부신 부자들의 향연, <clears throat> 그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또 우리 형님이 누워 계신 용미리 묘지에 가끔 가다 보면은요, 그냥 침묵으로 인생을 마치고 누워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얼마나 감칠나게 인생을 살다 가셨는지 모르고 또 얼마나 슬프게 살다 가셨는지 모르지만 매 순간 자기가 처해져 있는 입장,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그것이 행복이려니 하고 사는 것이 저는 화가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매일 혓바닥이 놀랄 만큼 맛있는 음식, 최고급 요리를 먹고 살이 불어가지고 피트니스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살이 안 빠진다고 난리치는 사람들, 지나치게 먹고 지나치게 사치하고 지나치게 누리면서 사는 것이 행복이 아닙니다. 모자랄 듯 부족하듯 자기가 현실에서 만족하게 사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유혹에서 이겨내야죠. 수많은 환상, 마약, 범죄, 그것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유혹에서 휩쓸리지 마십시오. 자기 마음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제가 유튜브를 제작하면서 가장 인기 있는 게 뭔가, 지금 배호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티비 배호라고 명칭을 했죠. 배호님은 짧고 굵게 살다간 인생이에요. 예, 한국 가요계에 큰 족적을 남긴 위대한 트로트의 별이죠. 그분은 짧고 굵게 가셨지만 이천이십일 년이 그분이 가신 지 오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오십 주기예요. 그러나 그분은 아직도 오십 년이 되도록 인기를 끌고 있죠. 배호님에 관한 이야기가 제일 인기가 있고요. 제가 운영하는 배호티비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인기, 인기 있는 게 뭔가 하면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가난했던 시절에 생활 모습을 담은 영상이 최고 인기입니다. 예, 보통 최고 인기는 그 육십만 뷰, 사십만 뷰, 오십만 뷰까지 되고 있어요. 왜? 당신은 가난했지만 행복했던 시절이었거든요. 자, 이웃 간의 정이 있고요. 친구들 간에 골목에서 자치기 하고요. 또 땅 따먹기 하고요. 또 고무줄 놀이 하고요. 그게 최고의 아름다운 추억이에요. 그 시절에 행복했던 게 지금도 그리운 게 그 영상이 인기가 있는 거예요. 자, 화가는 무엇으로 사는가? 저는 언젠가 용메리 파주에서 누워 있겠죠? 그러면 그때 생각할 겁니다. 가난했지만 내 그림을 보시고 감상하시고 행복해 하시는 그분들을 생각하면서 살았던 게 기쁨이었노라. 참선을 닦으면서 혓바닥에 놀라지 않는 음식을 먹으면서 백화점에 사, 사본 옷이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그래도 행복해요. 화가는 무엇으로 사는가? 자, 이게 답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원망하지 마시고요. <clears throat> 저주하지 마시고요. 화가 김수영 넋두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 구독 부탁합니다.